자, 그럼 두 번째는 자기소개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그러면 영재특목 자사고에서는 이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도대체 학생에게 뭐를 궁금해하는 걸까요? 영재고 뭐를 알고 싶어 할까요? 학생이 가진 어떤 역량을 궁금해할까요? 영재고에서는 어떤 역량? 수과학적 역량. 그죠? 자, 과고는요. 뭐를 알고 싶어 할까요? 당연히 그렇죠. 수학과학적 역량. 자, 외고, 국제고, 자사고는 뭐를 궁금해할까요? 수과학? 외고가 있는데 국제고가 있는데 수학 안 보는데? 뭐죠? 이 학교들은요. 자기주도 학습 역량을 궁금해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수과학적인 역량, 자기주도 학습 역량 이것을 가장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수단은 과연 뭘까? 바로 그것은 여러분들의 탐구 활동이다라는 거예요. 탐구라고 하니까 되게 어렵게 생각해요. 왠지 심오하고 왠지 남들 전혀 모르는 굉장히 어려운 내용, 논문에나 있을 법한 그런 내용을 내가 써야만 탐구 활동으로 인정받을 것만 같죠. 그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가장 많은 시간을 어디서 보내요? 어디? 학교에서 보내잖아요. 그죠? 학교에서 뭐 해요, 여러분들? 수업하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이 수업하는 그 과정 속에서 생긴 여러 가지 궁금증, 그 궁금증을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주제로 뭘 하셔야 되겠어요? 궁금증이 생겼다면은 해결을 위한 노력을 하셔야 되겠죠? 궁금한 건 궁금한 거고 나는 뭐 속이 편해. 그러면 어때요? 탐구 따위는 없어요. 그죠? 지적 호기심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로 그 좋은 학교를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호기심만 있으면 되느냐? 아니죠. 호기심을 해결하셔야겠죠. 그죠? 뭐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뭐 논문, 강연, 실제적인 어떤 나의 체험, 그죠? 아니면 내가 관심 있는 어떤 사이트에서 뭐 데이터 같은 것들을 취합할 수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것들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도전과 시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결과물을 만드셔야 됩니다. 보고서, 감상문, 소논문도 되겠죠. 그죠? 자, 그러고 나면 뭘 해야 되느냐? 이거를 한 다음에요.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고요. 발표를 하세요. 학교 가서. 발표하세요. 발표를 한다라는 거는 내가 나의 결과물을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수도 있고요. 또 나의 결과물을 타인으로부터 평가받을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어떤 건 잘하고 어떤 건 못하고 알 수 있겠죠? 잘한 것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발전시켜 나가셔야 돼요. 부족한 것은 보완하셔야 되죠? 맞아요. 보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보완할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추후에 또 다른 활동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보완을 해 나가시면 된다. 그럼 그 보완을 해 나가는 과정 자체가 뭐예요? 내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러한 탐구가요, 단발성으로 끝나면 과연 탐구를 열심히 했네라고 평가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책 한두 권 읽고 썼어. 탐구 끝. 어때? 이러면, 그죠? 탐구했다라고 인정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관심 분야에 대해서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깊이 있게 파고드는 노력이 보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심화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내가 했던 활동, 어떤 궁금증을 해결해 나간 어떤 과정을 통해 나온 결과물, 이것을 다른 장르와 혹시 연결시켜 볼 수 있는지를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거예요. 내가 수학적인 탐구 활동을 했어. 근데 이것이 수학적인 것과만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연결시킬 수 있고 음악적으로도 연결시킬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실생활 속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도 보셔야죠. 그죠? 그러한 노력들이, 그러한 고민들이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깊이를 가지고 온다. 자, 그래서 이 나온 결과물들 이걸 가지고요. 아까는 발표를 했었죠. 그런데 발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학교에서 하는 활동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자율활동도 있고 진로활동도 있고 수행평가도 있고 동아리 활동도 있고, 그죠? 그래서 내가 만든 결과물 가지고 가서 뭐 설문조사도 해보고, 내가 만든 결과물 가지고 가서 인터뷰도 해보고, 그죠? 캠페인도 해보고, 이런 식이 다 뭐예요? 다 나의 학교 생활에 내가 만든 결과물을 가지고 적용을 해보는 과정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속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좀 더 성장하기 위한 노력을 꾸준하게 하시면 된다. 1학년 때 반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1학년 때 했어, 2학년 때 한 발 더 깊이 들어가서, 2학년 때 했어, 3학년 때 한 발 더 깊이 들어가서, 이렇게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탐구 역량을 향상시키는 과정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고, 자, 마지막에 우리가 학교생활 기록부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혹시 여기 계신 우리 학생들 중에서 1, 2학년 중에서 좀 여쭤볼게요. 나의 학생부를 나는 본 적이 있다. 손 들어볼까요? 저기 학생 한 명. 네. 없네요, 거의. 여러분 본인들의 학교생활 기록부가요, 어떤 항목들로 이루어져 있고 내가 학교생활을 하고 나면은 나를 마주하는 선생님들이 과연 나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하고 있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게 곧 뭐예요? 그게 입시 준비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학교생활 기록부는요, 이러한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8개 항목이에요. 1번 인적학적, 2번 출결, 3번 수상경력, 4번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 5번 자유학기 활동 상황, 6번 교과학습 발달 상황, 7번 독서활동 상황, 8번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 자, 근데요, 이런 항목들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교 유형에 따라서 똑같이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건 보이고 어떤 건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영재학교는 사실 가려지는 게 거의 없다라고 얘기했죠. 자, 수상 경력 같은 경우에 보면은 내가 많은 대회에 참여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서 막 엄청난 상들을 받았어. 이것이 영재고는 거의 다 보여진다. 8개 학교 중에서 대구과고 1개 빼고는 다 그대로 노출이 된다. 그런데 과고는 지금 세모죠. 자, 왜 세모냐? 과고 같은 경우는요. 수상 경력 삭제해라 라고 요구하는 경우가 있고 삭제에 대한 언급 자체가 아예 없는 경우가 있고 학기당 한 개만 제출할 수 있다라고 제시하는 학교가 있습니다. 외고, 국제고, 자사고는요. 볼 수 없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아무리 여러 가지 다방면에 막 출중하고 재능 있고 막 굉장히 적극적이고 도전하는 어떤 그런 게 강해가지고 온갖 곳에 나가서 막 엄청난 상들을 받아왔어. 그래도 외고, 국제고, 자사고 지원할 때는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아셔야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 네 가지죠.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요거는 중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3년 모두 볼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자유학교 활동 상황 요거 여러분들 중학교 1학년 때 하신 거예요. 주제 탐색, 뭐 진로 활동, 뭐 예체, 동아리 했던 활동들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중요한 게 교과학습 발달 상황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성적을 볼 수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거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이라고 해서 요거는 뭐냐면은 각 교과 선생님들께서 여러분들의 그 과목에 대해서 학업 역량, 과제 어떤 수준, 성과, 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평가를 내려주시고 수기로 작성해 주시는 항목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이 보니까 지금 외고국제고 자사고는, 그러니까 외고국제고는 아예 안 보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사고 그리고 과고, 지금 과고 제가 잘못 쳤는데 과고하고 자사고도 3학년 건 보이지 않습니다. 1, 2학년 거까지만 보여요. 1, 2학년 거까지만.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자기소개서 작성하실 때 학생부를 기반으로 쓰시잖아요. 그럼 내가 몇 학년 때 어떤 과목에 어떤 선생님으로부터 어떤 우수성을 평가받았는지를 확인하셔야 자기소개서에 나의 능력과 강점을 어필하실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그 항목이 안 보여. 그러면 서류의 신뢰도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독서는 다 들어가고요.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 요거 같은 경우는요. 1학년, 2학년은 들어가지만 3학년 선생님이 작성해 주신 부분은 보여지지가 않는다. 요거는 담임 선생님께서 여러분들 1년 동안 잘 관찰하셔가지고 다양한 영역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학업 역량이라던가 생활 습관, 태도, 가치관, 종합적인 면에 대해서 평가를 내려주실 수 있는 항목이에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입시 준비를 아무 생각이 없다가 3학년 와서 갑자기 내가 입시를 치르겠다, 외고나 국제고 자사고 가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때 막 선생님하고 엄청 친하고 막 공부 되게 열심히 하고 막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막 했어. 그래서 선생님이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에 굉장히 훌륭하다고 나를 막 입이 마르도록 막 칭찬해 주셨어. 그런다 한들 보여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입시 준비라는 거는요, 시작부터 하시는 거예요. 중학교 들어가자마자부터 하시는 게 입시 준비. 고등학교도 마찬가지. 그죠? 더군다나 성적도 처음부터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꼼꼼하게 시작부터 입시 대비를 하시는 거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 학생부에서 어떤 게 보이고 어떤 게 안 보이느냐라는 걸 파악을 했어요. 그럼 전반적으로 이 학생부를 통해서 학생의 어떤 역량을 평가하고자 하느냐.